안녕하세요. 동두천 종합운동장 KOREA50K 답사 왔습니다. <laughs> 하랑 같이 왔어요. 오늘은 곰돌이 없이 어우 햇빛 쨍쨍합니다. 현재 시간 오늘 4월 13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10시. 늦잠 자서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항상 보던 데죠? 1년 만에 왔습니다. 1년 만에. 어우, 벚꽃. 벚꽃이 아주 여기는 만개입니다. 만개. 날씨가 뜨겁습니다. <laughs> Uphill 연습. 우후. 아우, 날씨가 엄청 덥기도 하고 uphill을 계속 뛰어가고 있습니다. 엄청 더워요. Uphill 보이시나요? 이게 1km 지점입니다. 1km 지점 계속 이어지는 uphill입니다. 가볼게요. 멈추지 않고. 아까 딱 uphill 올라오고 나서 이제 산에 들어왔습니다. 좀 시원하고 지금부터는 조금씩 뛰면서 페이스 조절하면서 심박도 조절하고요. 후반 생각해서 천천히 뛰는 걸로 길이 아주 좋습니다.
벌써 육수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쭉 이어서 가볼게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3km 조금 넘었고요. 아, 여러분 보세요. 예, 여기 보시면 3km 전부터 이렇게 내려오세요. 내려와서 보면은 자, 길이 하나죠. 근데 여기 지금 낙엽에 가려져 있는 요 길, 예, 요 길이 코스 길입니다. 아마 대회 당일날에는 여기 마킹이 돼 있을 거예요. 마킹이 돼 있고 요 길로 오솔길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들어가셔서 직진을 하셔야 맞는 코스입니다. 갈래길 이후에 길도 많이 미끄럽고 이제 낙엽 밑에 구덩이나 나무뿌리나 어떤 게 있을지 몰라서 되게 조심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산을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다운힐을 지나서 아스팔트 인도가 나옵니다. 아, 굉장히 덥습니다. 네. 아, 햇빛 가려질 데도 없고 계속 로드이기 때문에 쉬지 않고 뛰어줘야 됩니다. 너무 덥네요 오늘. 산으로 올라오면서부터 계속 uphill입니다. 내일은 더 덥대요. 오늘 온 게 행운아. 아, 색감 참 이쁘네요. 네. 아, 이뻐라. 내려가신 게 맞네요. 아, 짜잔. 와, 힘듭니다. Uphill이에요. 아하.
MTB 코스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이쪽으로. 다시 너무 좋았습니다. 내려오시면 길을 좀 황제가 나오고요. 아, 전경도 너무 예쁘네요. 가볼게요. 계속 가볼게요. 다운이. 잠깐 좋았습니다. 잠깐. 다시 어필. 살짝 알바했어. 엉망 국제 MTB 코스라고 나와있죠? 요걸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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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시면 저희랑 코스가 같습니다. 와, 오늘 진짜 날씨도 그렇고요. 살 보세요. 살이 다 익었습니다. 다 빨개요. 날타리도 정말 많아졌습니다. 아우, 뒤에서 윙윙 거리는 소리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늘 구간 들어올 때는 아, 정말 시원해요. 가볼게요. 길 코스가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여기 보면은 같은 길이라도 보시면 내려오실 때도 이쪽으로 골라서 내려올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골라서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려오실 때 딱 앞에 시야를 조금 살짝 멀리 내다보시고 디딜 거 생각하면서 좋은 코스를 골라가시는 게 이제 개인차. 현재 6.5km 정도 나왔고요. 보다 보면은 갈림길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칠봉산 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어필입니다. 와, 무지하게 올리네요. 가대보 처음 올라와봐요. 와. 와. 2분만 쉴게, 2분만. 와, 날씨가 최고입니다. 오늘 여름이 여름. 완전 땡볕이야. 아우. 아, 바람 짱 시원해. 아, 보이세요? 석봉. 임금이 돌이 많다고 말하는 곳. 뭐 이런 데가 있네요. 여기 앉으니까 전경이 쫙 보여요. 산행하다가 이런 데 앉아갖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옆에 진달래가 이쁘게 폈어요. 이렇게 올라오면 뛰기 좋은 또 평지와 다운힐이 이어집니다.
축구봉. 아이고. 저는 베스트를 벗고 싶네요. 베스트를 벗고 쉬고 싶네요. 돌 많아요, 조심. 아이고. 코스가 지금 여기 보시면 급경사, 급경사에서 내려갈 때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작년에 비 왔을 때 코리아 50K 저는 22km를 뛰었지만, 작년에 50km 뛰신 분들 장난 아니겠는데요? 이거 보세요. 이거를 다 축축할 때 내려왔다는 건데, 엄청 미끄러웠을 것 같아요. 9km 지점이고요. 여기는 uphill이 계속 이어지고 있긴 한데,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바닥이 지금 모래바닥이에요. 그래서 낙엽이랑 모래랑 섞여 있기 때문에 발을 밟고 뛰면 이렇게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그 미끄러지면 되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끄러지 조심. 와, 땀이 너무 많이 나서요. 예, 9km 지점 아미노바이탈 젤 하나 먹고 갑니다. 몸에 열이 너무 많이 나서 벌써 물 다 먹었어요. 물이. 이렇게 이정표도 있네요.
물 주세요. 물이 없습니다. 일단 회암사 가면 회암사 약수터가 있다고 하니까요. 약수터로 가보시죠. 결국엔 알바를 해가지고 잠깐 지도 안 보고 내려왔는데요. 코스 이탈 떴습니다. 한 200m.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회암사 내려가는 길입니다. 저기 밑에 보이시는 게 회암사인 것 같습니다. 아, 빨리 가서 약수물을 먹고 싶네요. 님이랍니다. 와우, 무서운데요? 일로에서 내려가야 돼요. 가봅시다. 아이고, 당연한 곳이란 건 없습니다. 아우. 아, 땀에. 이짜짜짜. 돌이 뜨겁네요. 아, 네. 아, 우와. 아우. 아우, 엄청 시원해. 아, 짱 시원해, 짱 시원해. 회암사에서 내려오시면 중간에 약수가 있어요. 더위나 이제 땀이 많으신 분이나 물이 없으신 분들은 거기서 좀 보충을 하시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쭉 다운힐이고요. 인도예요.
이제 쭉 오시다가 포천 쪽으로 이쪽으로 꺾으시면 됩니다. 예. 여기도 내리막길이 다 모래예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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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천보산 따라서 쭉 오다가 천보산 휴양림 세미나실이 나오면 주차장이 보이실 거예요. 주차장을 쭉 가로질러 가지고 여기로 오셔가지고 반대편 요 길로 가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던 요 길에서 쭉 내려와서 보시면 직진하는 길 말고 이 밑으로 내려가는 조그마한 길이 있어요. 잘 안 보이는데 요 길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로 내려가서 이렇게 계곡 건너셔서 길 따라 쭉 가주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휴양림 코스 지나서 지금 현재 17km 구간 들어왔고요. 아스팔트 길 쭉 따라서 위로 올라왔습니다. 요즘 아침부터 먹을 거 못 먹었어요. 늦잠을 자가지고 아침 못 먹고요. 점심 먹고 지금 오후 2시가 넘었거든요. 지금 에너지 바랑 젤만 먹고 하고 있는데 중간에 가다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한번 보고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여기가 휴양림에서 올라가는 언덕길인데 여기가 그렇게 힘들다는 어필입니다. 열심히 올라가고 있고요. 거의 다 올라왔어요, 저는. 근데 여기 올라오는 그 길 자체가 엄청 가파르고 되게 긴 uphill이 이어집니다. 경치는 진짜 좋습니다. 지금 21km 지점이고요. 보시면 이 햇빛이 계속 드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패치나 선크림 그리고 그 쿨토시라고 하죠. 필수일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살이 다 익었어요. 저는 살이 다 익은 상태고 햇빛 피할 곳이 없습니다. 거의 뭐 그 휴양림 지나고 나서부터는 다리가 계속 아프긴 한데 그래도 CP2 지점이 23.5km 정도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까지만 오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더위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네, 중간중간에 쉬기도 했는데 물도 거의 지금 6통? 네. 3리터? 3리터 먹은 거죠. 3리터를 먹었습니다. 오제지. 아, CP2에 거의 다 왔습니다. 아, 너무 오래 걸렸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코스가 되게 힘들었고요. 일단은 내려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아우, 죽겠다. 잔치국수 먹을까?